채무 불이행자 명부 말소, 그리고 그 말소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법원의 개인회생이라든지 파산, 면책 절차가 아닌 채권자에게 직접 채무를 전액 또는 합의된 금액으로 변제를 한 경우에는 채무 불이행자 명부에 등재가 된 채권인 경우 반드시 서면으로 합의서를 작성을 해야 되고요. 변제 조건이라든지 채무 불이행자 명부 말소 약속을 반드시 문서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문서로 확인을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채무를 전액 또는 합의된 금액으로 변제를 한 경우에도 반드시 채무 불이행자 명부 말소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해야 됩니다. 그런데 채무액 중 일부만 변제한 경우에는요, 명부 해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채무 중 일부를 변제하고 나머지를 탕감받는 경우에는요, 채무 전액 상환으로 간주한다는 내용의 서면 합의서가 꼭 필요합니다.